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수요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이백십이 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네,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본문 잠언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잠언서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오늘 본문은 무엇이 더 나은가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십오 장 전체가 이것이냐 저것이냐, A냐 B냐, 여호와의 관련, 여호와와 관련된 잠언들인데요. 지혜문학에서 흔히 발견되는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A냐 B냐, 무엇이 더 나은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 그렇다면 오늘 십오 장에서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십팔 절만 읽었습니다만 십오 장을 통해서 무엇이 더, 더 나은가에 대한 지혜자의 여호와에 대한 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생은 A냐, 뭐 인생은 뭐 죽음과 B와 D 사이에 있는 C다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늘 선택을 해야 되죠. 살면서 죽을 때까지 우리 늘 선택하며 살게 되는데, 오늘 이 내용들을 여호와가 무엇을 더 좋아하는지 또 어떤 것을 더 바라시는지를 오늘 지혜자가 A와 B 형식으로 어떤 것이 더 나은가를 말하고 있는데 오늘 그것을 십오 장의 내용들을 두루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무엇이 더 나은가를 볼 때에 유순한 자의 대답이 지혜 있는 자의 혀보다 낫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읽진 않았습니다. 일 절, 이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유순한 대답은 어, 분노를 쉬게 하지만 그러나 어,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라고 하는, 화가 났을 때, 상대방이 화가 났을 때의 유순한 대답, 부드러운 대답, 잠잠케 하는 대답은 바로 화를 누그러뜨리지만 그러나 맞대응하면 또 화를 더 크게 폭발시키는 것처럼 오늘 유순한 자의 대답과 지혜 있는 자의 혀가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순한 대답이 과격한 말보다 더 낫다는 것이고요. 또 지혜 있는 자의 혀가 미련한 자의 입보다 더 낫다라고 일 절, 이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왜 유순한 대답과 지혜자의 혀가 과격한 말보다 미련한 자보다 더 나은 것일까? 그 이유에 대한 설명도 나와 있죠. 뭐 유순한 대답은, 유순한 대답이라고 하는 것은 부드럽고 섬세한 감수성이 있는 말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분노를, 그러한 말들은 분노, 화를 잠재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을 하고 있고요. 십오 장은 또 과격한 말, 상처를 주고 또 고통을 주는 말은 되레 분노를 누그러뜨리는 것이 아니라 격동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도 아다르고 어다르다라고 하는 것처럼 바로 그러한 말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할 줄 압니다. 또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지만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아내기 때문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사 절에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으면서 결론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잠언 십오 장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 아, 이거를 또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따뜻한 말은 생명나무와 같지만 가시돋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한다. 따뜻한 말은 늘 편안하고 생명을 주고 유익하지만 그러나 가시돋친 말, 분노를 격동케 하는 이 과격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말의 중요성을 오늘 첫 번째 무엇이 더 나은가에 대해서 십오 장은 말하고 있는데요. The Answer, 해답이라고 하는 어, 이 저자가 있습니다. 존 아사프라라고 하는 분인데 이 사람의 연구에 따르면은요, 사람은 자라면서 열일곱 세까지, 십칠 세까지 평균적으로 넌 할 수 없어 라고 하는 말을 십오만 번 정도 듣는다고 합니다. 뭐 더 나라마다 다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이분에 의하면은 존 아사라프의 여, 어, 연구에 의하면 십오만 번 정도 열일곱 살 때까지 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을 드, 들으면서 자라고 한다는데, 그러면 넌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말은 몇 번 들을까? 오천 번밖에 못 듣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다고 하는 말보다 열일곱 살 때까지 성장했을 때에 십오만 번 대 오천 번. 참 이건 비교가 불가능하죠. 이렇게 듣고 자란다고 하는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에 넌 할 수 없어 라고 하는 그 말 때문에 부정적인 믿음이 자리 잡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 각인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 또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운명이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오늘 성경은 더 나은 게 무엇일까? 유순한 대답이다. 지혜 있는 자의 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정말 우리 하나님은 이 과격한 말보다 유순한 대답을 좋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유순한 대답, 지혜 있는 자의 혀로, 그런 혀를 가진 사람으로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인 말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참 그러한 참된 믿음을 심어주는 그런 말을 서로 주고받는 그런 사람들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무엇이 더 나은가? 오늘 십오 장에서 말하는 것은요, 아비의 훈계를 받는 자가 업신여기는 자보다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훈계가, 훈계를 따라서 잘 경청하는 사람, 아들, 자녀가 있는가 하면 업신여기는 자녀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더 나은가를 말할 때에 아버지의 훈계를 받는 자가 더 낫다. 아버지가 왜, 부모가 왜 훈계를 하겠습니까? 잘 되라고 하는 것이겠죠. 근데 이 잘 되라고 하는 것을 무시한다고 하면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는 훈계해야 하고 또 자식은 그 훈계를 잘 간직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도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하다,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것이다. 어른들의 말을 잘 경청하면 슬기로운 지혜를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훈계와 견책을 수용하는 자가 다시 말해서 지혜 있는 자가 되고 더 낫다라고 하는 것. 견책이라고 하는 말은요, 경계를 말하는 것인데요. 꾸짖음이나 질책을 의미합니다. 남의 좋은 소리만 듣기를 듣고 자라는 그런 것만 바라고 자라는 아이보다 훈계, 견책, 뭐 꾸짖고 또 질책하는 것을 잘 자기의 것으로 발전시키면은 정말 지혜 있는 자, 부모가 그렇게 바르고 잘 되라고 말하는 것을 듣는 자는 바로 슬기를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훈계를 잘 듣는 그런 사람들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무엇이 더 나은가를 보면은요, 정직한 자의 기도가 악인의 제사보다 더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기도할 때 청산유수같이 하는 분이 많, 많은데 에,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더 받으실까? 아니면 상하고 찢긴 마음이 있지만 에, 정말 정직하게 그렇게 기도하는 것과 아, 그렇지 않고 상하고 찢긴 마음은 없는데 정직하지 않는데 참 우리가 듣기에는 아, 기도의 내용은 대단히 유창하고 또 어, 교훈적이고 또 어, 누가 들어도 참 잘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받으실까를 볼 때에 하나님은 정말 정직한 자의 기도를 들으신다. 또 악인의 제사보다 더 낫다. 이게 참 기도와 제사라고 하는 이 종교적인 언어를 통해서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정말 자기의 상한 마음, 찢긴 마음을 숨긴 채 삶의 생, 일상생활에서 가인처럼 동생 아벨을 쳐 죽이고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지고 왔을 때 하나님이 가려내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 정직한 자의 기도를 받으신다. 악인의 제사는 하나님의 그 악인의 제사보다 정직한 기도가 낫다, 이렇게 나은 것을 세 번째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의 제사에 대해서는요 싫어하지만 그러나 정직한 자의 제사, 기도를 기뻐하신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 정직한 자의 기도를 드리는 자가 이웃과의 관계에서 정말 악을 행할 수 있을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른 자들이 일상생활에서 거룩한 산 제물로 삶을 살지 못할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마음 없는 제사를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믿음의 사람들을 말하면서요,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은 더 나은 제물을 드린, 예, 제물 그 자체보다 하나님은 그의 제물을 드린 자의 마음을 기뻐하시고 삶을 보신다고 하는 것. 어, 그런 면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아벨의 제사보다, 어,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드렸다라고 하는 말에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비록 그는 형에게 안타까운 최후를 맞이했지만 그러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기억된 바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예배라고 하는 것, 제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으려고 또 맺기 때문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은 사람이 세상, 세상 속에서도 바르지 않은 관계를 갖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만큼 우리의 삶에, 예배하는 것만큼 우리의 삶에 정숙함, 정결함, 거룩을 쫓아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삶이 동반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무엇이 더 나은가를 이렇게 우리가 기억하면서 더 나은 예물을 드렸던 아벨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가 본문을 읽은 것처럼 이제 네 번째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 다섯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네 번째로 기억해야 할 사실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무엇이 더 나은가를 볼 때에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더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이거를 좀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예, 가난하지만 더 나은 음, 예, 네 번째로 보면은 예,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더 낫다. 이것이 바로 네 번째 우리가 읽은 주제입니다. 더 낫다. 예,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오늘 마지막으로 더 나은 것을 보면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난하지만 무엇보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하는 이, 이 지금까지의 모든 잠언 십오 장에 더 나은 것에 대한 최종 결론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오늘 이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하는 이것이야말로 그 더 나은 가산이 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게 잠언의 주제이기도 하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는데, 마찬가지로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하는 것. 뭐 다르게 말할 수도 있죠. 큰 부자 또는 뭐 번 그렇게 부자가 되고 또 많은 고기를 먹고 큰 부자로 살찐 소를 먹고 어 그리고 어 그렇게 사는 것보다, 그런데 이 크, 가난하지 않고 크게 부자이고 또한 어, 맛있는 것을 많이 먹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이, 서로 사랑하지 않고 미움을 받고 또한 화를 내고 다투고 어, 그리고 시비가 그치지 않는다고 하면, 참 예전 옛말에도 이런 말이 있죠. 천석군에게는 천 가지 근심이 있고 만석군에게는 만 가지 근심이 있다고. 참 재벌이 아무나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보면 참 어떤 면에서는 대단한 일을 하지만 한편으로는 가끔 보면은 집안 싸움, 재산 싸움, 형제 간의 다툼 뭐 이런 거를 보면서 참 저게 사는 게 사는 것일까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오늘 성경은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한 것이 부자로 살고 살찐 소를 먹고 또 시비가 그치지 않고 또 다투고 그렇게 사는 것보다 낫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무엇이 더 나을까? 그렇게 가진 게 별로 없어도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더 좋다는 이, 이 잠언의 마지막 결론을 보면서 우리는 늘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할 줄 압니다. 성경도 예수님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이 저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음이 가난한 것이야말로 정말 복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처럼, 또 바울도 자족하는 것이 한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정말 최고의 은혜이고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많은 재물보다 가난하지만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하는, 우리가 여섯 가지, 네 가지 정도를 살펴봤잖아요. 지혜 있는 자의 혀가 더 낫고 유순한 자의 대답과 아비의 훈계를 받는 자가 업신여기는 자보다 더 낫고 정직한 자의 기도가 악인의 제사보다 더 낫고, 오늘 가난하지만 부자로서 살찐 소를 먹고 그러나 근심과 시비가 그치지 않는 사람보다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좋은 편을 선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칭기, 징기즈칸, 칭기즈칸의 고백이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동양의 가장 알렉산드에 버금가는 그러한 인물인데요. 칭기즈칸의 고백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면은요, 이렇습니다. 집안이 나쁘다고 탓하지 말라. 나는 아홉 살 때 아버지를 잃고 마을에서 쫓겨났다. 가난하다고 말하지 말라. 나는 들쥐를 잡아먹으며 연명했고 목숨을 건 전쟁이 내 직업이고 내 일이었다. 작은 나라에서 태어났다고 말하지 말라. 그림자 말고는 친구도 없고 병사로만 백만 명, 백만 백성은 어린애, 노인까지 합쳐서 이백만도 되지 않았다. 배운 게 없다고 힘이 없다고 탓하지 말라. 나는 내 이름도 쓸 줄 몰랐으나 남의 말에 귀 기울이면서 현명해지는 법을 배웠다. 너무 막막하다고 그래서 포기해야겠다고 말하지 말라. 나는 목에 칼을 쓰고도 탈출했고 뺨에 화살을 맞고 죽었다 살아나기도 했다. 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었다. 나는 거, 내게 거추장스러운 것은 깡그리 쓸어버렸다. 나를 극복하는 그 순간 나는 징기스칸이 되었다. 네, 그렇죠. 징기스칸의 고백이 바로 에, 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 내가 어떠한 것이 더 나은 것이냐를 보면서 그렇게 자신의 마음을 무엇으로 채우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러한 난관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척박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그 위대한 정복자 또 위대한 지도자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날마다 무엇이 더 나은지 B와 태어남과 D, 죽음 사이에 C, choice, 맨날 매일매일 선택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더 나은지 또 좋은 지혜자는 분명하게 가르쳐 주는 것을 보면서 오늘 지혜자의 교훈을 따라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얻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무엇이 더 나은가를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지혜의 말씀을 우리가 늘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이 지혜 있는 자의 혀, 유순한 자의 대답과 같은 그러한 입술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면서 훈계를 귀히 여기는 자로, 또 정직한 자의 기도와 제사, 예배, 예배자로, 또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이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부한 채 여호와를 무시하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하는 이 엄청난 지혜의 말씀을 늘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선택하고 좋은 편을 따라 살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교회 소식은 음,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남은 삼 일 동안도 늘 평안하시고 주 안에서 좋은 편을 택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십팔 장 찬송 부르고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고 수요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팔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